교회 교사 여러분, 오늘 모처럼 교사 위로회를 하고 제가 꼭 참석했어야 하는데 오늘 우리 연회 감리사 일행을 데리고 해외를 나갔다 와야 돼서 비행기 시간 때문에 참석하지 못해서 정말로 정말로 아쉽습니다. 우리 불꽃교회 교회학교가 정말 소중하고 또 교사로서 여러분의 역할이 정말 소중한데 여기에서 우리 불꽃교회 교회학교는 비전을 가지고 내년부터는 차세대 목회부로 바꾸고 여러분이 차세대 리더로서 목회자의 심정으로 교회학교를 이끌어가기를 소원하는 그런 모임으로 비전을 준비하고 있다니 마음이 흐뭇하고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오늘 모쪼록 주님 안에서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 서로를 격려하는 사랑의 시간을 가지시고 내년부터는 정말 차세대 목회부로서 차세대를 길러내는 영적인 리더, 목회자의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 교사 한 분 한 분이 이뤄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즐거운 시간 가지세요. 아이, 감사합니다.